올해 경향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올해 301편의 영화가 초청이 됐고 그 중에서 World Premiere, International Premiere가 총 123편이 되겠습니다. 올해 프로그램의 가장 큰 특징은 아시아 영화 연대의 힘을 보여주는, 아시아 영화인의 연대로 인해서 만들 수 있었던 프로그램, 이렇게 표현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영화제 총 7명의 프로그래머가 있지만 아시아 영화인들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훌륭한 프로그램을 짤 수 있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심지어 저 같은 경우는 상반기에 출장을 단 한 곳도 못 갔습니다. 해외 출장을 단 한 곳도 못 갔지만 워낙 아시아 영화인들이 많이 도와주셔서 훌륭한 프로그램을 짤 수 있었습니다. 올해 경향의 주요한 특징 몇 가지를 말씀드리면 신인 감독들의 약진이 굉장히 두드러집니다. 그것은 아시아 영화, 월드 영화, 한국 영화 다 포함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시아 영화의 경우에는 특히 동남아시아, 그리고 지난 몇 년간 조금 부진했던 중국에서 굉장히 뛰어난 신인 감독들이 많이 나왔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월드 시네마의 경우에도 Flash Forward라고 하는 섹션이 있는데 이 Flash Forward의 아주 뛰어난 신인 감독들이 대거 출품을 해서 작품 선정하는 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리고 한국 영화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아주 신인 감독의 데뷔작이 굉장히 많이 있었는데 올해 저희 한국 영화의 오늘에 초청된 총 28편의 장편 극영화 가운데서 10편이 신인 감독의 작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앞에서 제가 아시아 영화 연대라는 표현을 썼는데 I support BIFF 이런 운동의 일환으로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이나 호샤신 감독님의 경우는 초청 작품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본인들이 직접 오시겠다고, 어떤 역할이라도 하겠다라고 먼저 제안을 주셔서 이분들을 모시게 되었고 이창동 감독님과 함께 특별대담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 모세 마흐말바프 감독의 경우에는 1990년작이 그동안 상영 금지되어 있다가 이번에 이제 상영을 하게 되었는데, 사실은 영국에서 워크샵을 진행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모든 일정을 다 조정을 해서 우리 영화제에 오시겠다고 하셨습니다. 또 다른 예로는 와이드 앵글에서 소개가 되는 단편 영화 옴니버스가 있습니다. 제목이 우리 시대의 예술이라고 하는 건데요. 내셔널 갤러리 싱가포르에서 제작을 한 작품이고, 이 옴니버스 영화는 동남아시아를 대표하는 감독 5명의 작품을 모은 그런 작품입니다. 감독은 에릭 후, 호유황, 조코 안와르, 아피차퐁 위라세타쿤, 브릴란테 멘도사 이렇게 5명인데, 기획을 맡은 에릭 후 감독이 부산에서 꼭 월드 프리미어를 하고 싶다 해서 성사가 된 그런 작품이 되겠습니다.
특별전 및 회고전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특별전은 앞에서 우리 강수연 위원장께서 말씀하셨지만 올해 아시아 영화인상을 수상을 하게 된 고 아바스 키아로스타미 감독 회고전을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7월 달에 타계 소식을 듣고 바로 준비를 해서 그 모든 인맥, 네트워크를 다 동원해서 10편의 작품을 저희가 확보를 했고요. 또 아바스 키아로스타미 감독의 장남이죠. 아흐마드 키아로스타미 씨를 저희가 초청을 해서 대리 수상을 하게 하고, 그 다음에 그 세미나를 통해서 아바스 키아로스타미 감독의 영화 세계와 그 인간적 풍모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시간을 마련을 하기로 했습니다. 한국 영화 회고전은 이두용 감독 회고전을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요. 이두용 감독은 사실은 한국 영화가 해외에서 인정받는 아주 단초를 제공하신 분이고 또 문을 여신 분인데, 이번에 물론 이제 그전에도 이런저런 곳에서 회고전을 하긴 했었습니다만, 이번에 저희가 준비한 이 회고전을 하고 난 이후에 해외 영화제에서 굉장히 콜이 많을 것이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콜롬비아 특별전도 준비를 했는데요. 잘 아시는 것처럼 최근에 중남미 영화가 전 세계에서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콜롬비아 영화가 굉장히 각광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이번에 칼리 그룹이라고 해서 콜롬비아 영화의 뿌리가 되는 새로운 뉴웨이브의 뿌리가 되는 그런 칼리 그룹의 영화를 집중적으로 소개할 수 있게 되어서 상당히 기쁩니다. 그리고 회고전은 아니지만 와이드 앵글에 소개되는 작품 중에 픽사 애니메이션 모음집이 있습니다. 이것은 픽사가 제작한 장편 애니메이션을 보시면 극장에서 개봉할 때 항상 그 앞에 소개되는 짧은 단편이 있습니다. 총 16편이 만들어졌는데 그 작품을 다 모아서 이번에 저희가 상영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올해 월드 시네마의 경향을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연세가 80이 넘으시고 90이 넘으신 거장 감독들의 작품을 저희가 이번에 소개할 수 있게 돼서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안제 바이다나 그다음에 베르트랑 타베르니에 알렉산드르 호도롭스키 작품을 저희가 소개할 수 있게 돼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을 하고요. 또 그리고 최근에 잘 아시는 것처럼 유럽이 굉장히 좀 여러 가지 복잡다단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브렉시트도 있었고 난민 문제도 있었고 인종차별, 테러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이 있는데 올해 그러한 사회적 이슈를 다룬 작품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 작품들을 저희가 소개를 할 수 있게 됐고요. 한국 영화는 제가 회고전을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총 28편의 장편 극영화를 제가 이번에 초청을 하게 되었는데, 물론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많이 있었긴 하지만 그래도 28편이나 초청할 수 있게 돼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신인 감독의 작품이 많다는 것과 더불어서 특히 형식적으로 실험을 과감하게 하는 그런 작품들이 이번에 굉장히 많이 눈에 띕니다. 그 점은 한국 영화의 또 새로운 미래를 볼 수 있는 그런 가늠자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는데, 이를테면 영화 전체를 롱테이크로 찍은 그런 지옥도 같은 작품, 여러 가지 다양한 실험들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표현의 자유하고 관련된 작품을 저희가 특별히 좀 신경을 써서 초청을 했습니다. 그중에 이란에서 초청이 된 카말 타브리지 감독의 순례길에서 생긴 일이라고 하는 2009년 작품이 있습니다. 이 작품은 2009년 당시에 이란 파지르 영화제에 초청이 되었으나 검열로 인해서 상영되지 못했고 올해 해금이 됐습니다. 그리고 저희 부산영화제에서 세계 최초로 공개를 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모세 마흐말바프 감독이 1990년에 만든 자엔데루드의 길이라고 하는 작품이 있는데, 이 작품은 파지르 영화제에서 딱 한 번 상영되고 난 뒤에 프린트를 압수를 당해서 그 이후에 어느 곳에서도 상영을 하지 못했었습니다. 아직도 이란에서는 해금이 되지를 않았지만 다행히 그 모세 마흐말바프 감독께서 이 프린트를 입수를 하셔서 복원을 해서 물론 한 40여 분 정도는 잘려나갔지만 다시 저희 영화제 상영할 수 있게 되었고, 모센 감독님이 또 부산영화제 오시게 되었습니다. 그다음에 안제이 바이다 감독의 애프터 이미지 같은 작품은 폴란드의 국민화가라고 불리우는 블라디스라브 스트셰민스키의 일대기를, 그러니까 표현의 자유를 위해서 싸웠던 그런 이야기를 다룬 작품인데, 이런 작품들은 올해 저희가 상영하면서 굉장히 좀 각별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폐막작을 저희가 이라크 영화로 선정을 했는데 그 의미를 말씀드리자면, 여러분 혹시 기억하시겠지만 2014년도에 저희가 방글라데시 영화 텔레비전을 폐막작으로 정하고 나서 월드 프리미어로 상영을 했었죠. 그 이후에 방글라데시의 뉴 웨이브가 시작이 되었고 전 세계에서 방글라데시 영화를 주목하는 그런 계기를 저희가 제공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올해 그 이라크 영화를 후세인 하산 감독의 영화를 폐막작으로 선정함으로 해서 그 똑같은 상황이 좀 재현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로써 올해 부산국제영화제에 대해 행사와 프로그램에 관련된 소개들을